자, 화법은 이제 요렇게 두 개의 형태의 문장을 한번 봐주세요. 직접화법으로 불리는 형태의 문장이 있고 간접화법이라 불리는 문제의 형태가 있는데, 직접화법은 우선 큰 특징이 따옴표가 이렇게 있는 거죠. 따옴표가 있어가지고 이 안에 있는 말은 앞에 제이가 이렇게 말했다니까 제이가 한 말을 그대로 쓴 겁니다. 알겠죠? 제이가 나한테 어 내가 어 내 결정을 바꾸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다 이겁니다. 나한테. 근데 이거를 이제 간접화법이란 건 뭐냐면은 이 말을 듣고 전달하는 사람이 있겠지. 자, 제이가 나한테 말을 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그가 그의 결정을 바꾸지 않겠다고. 오케이? 이렇게 말을 했다 이거야. 즉 me가 지금 보면은 전달하는 사람이 되겠지. 제이의 말을 들은 사람이니까, 그지? 이 전달자 입장에서 이 안에 있는 이제 이 지금 밑줄 쳐져 있는 제이의 대사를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를 간접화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물론 앞에 또 좀 뭔가 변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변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변화를 어떻게 하는지, 즉 화법을 전환하는 거 봐봐요. 여기 지금 화법 전환이라고 되어 있는데, 즉 말하는 사람의 대사를 그대로 인용을 해서 쓸 건가, 아니면은 전달하는 사람 입장에서 바꿔서 쓸 건가, 이 두 가지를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요걸 요렇게 혹은 요걸 요렇게 이렇게 바꿔보는 연습을 하는 게 이 유닛 삼에서 해봐야 될 내용이 되겠어. 그러면 자, 이 화법을 이제 전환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화법 전환이 문장의 종류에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즉 여기 맨 처음에는 지금 평서문이 나와 있잖아. 평서문이면은 그냥 일반적인 가장 평범한 문장들, 그리고 밑에 의문문 나와 있을 거고, 그다음에 명령문 나올 거고 그래요. 그래서 문장의 종류별로 해서 화법을 어떻게 전환을 하는지 볼 건데, 얘가 제일 중요해요. 자, 얘가 정말 중요한 거야. 왜 얘가 중요하냐면은 얘가 나머지 문장들, 뭐 의문문이랄지 아니면은 명령문이랄지 이런 문장들의 화법 전환의 기초가 됩니다. 화법 전환의 기초. 그러니까 여기서 배웠던 내용들이 아래에도 적용이 되고 그 아래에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배우는 내용을 조금 잘 기억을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내용들에서 그대로 적용이 될 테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봐봐요. 첫 번째, 평서문의 화법 전환인데 순서대로 해볼게요. 봐봐요. 첫 번째, 전달 동사를 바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달 동사란 건 뭐냐? 여기 주어 다음에 나와 있는 요 부분을 전달 동사. 여기가 지금 전달 동사야.
자, 이 전달 동사를 어떻게 바꾸냐라고 봤을 때 지금 여기 보세요. 그냥 say나 said는 어때? 변화가 있니 없니? 해나요? 어, 보강스 없죠, 그죠? 보강스. 축제 있다고? 너? 아, 승민이? 어, 우선은 여기서 있다가 수업이 있을 거니까 저기 건너편 강의실로 가 있어. 저기 제이센 강의실. 단어 시험 보고 있어. 거기 어. 아, 괜찮아. 거기 개별 수업 하고 있으니까. 자, 자, 그냥 전달 동사가 say나 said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죠? 변화가 없는데 뭐는 있다. 이제 say 다음에 to가 있는 거, said 다음에 to가 있는 거, 이걸 잘 보셔야 돼. 얘네는 뭘로 바꿔야 돼? tell이나 told. 즉 say 현재형은 tell, said는 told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도 지금 to가 나왔죠, 그죠? to가 나왔죠? 그럼 to로 나왔으니까 얘를 told로 바꾸는 거야. 참고로 전달 동사가 그냥 say나 혹은 said가 나온다면은 바로 그냥 쉼표 찍고 그 인용하는 문장이 나옵니다. 대사가 나온다 이거야. 뭐야? 사람이 나와 안 나와 뒤에? 안 나오죠, 그지? 근데 say to랄지 아니면은 said to 다음에는 사람을 쓰고, 이거 적어놔. 쓰고 나서 쉼표 찍은 다음에 이렇게 인용하는 문장이 나오더라. 그래서 이런 차이가 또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전달 동사를 바꿨으면 첫 번째. 두 번째는 주절의 콤마, 쉼표죠. 즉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쉼표를 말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인용부호. 인용부호라는 건 따옴표를 말하는 겁니다. 따옴표를 전부 다 지우세요. 지워, 지워, 지워. 지우세요. 지우시고 접속사 that을 씁니다. 즉 이 앞에다가 이제 이렇게 that을 쓰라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봐봐. 인용부호 안에 인칭대명사를 전달자에 맞춰서 바꾸고 동사와 부사도 시제에 맞춰서 바꾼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삼 번에 별표를 쳐봐. 삼 번이 가장 실수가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삼 번이 가장 실수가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나눠서 생각할게요. 이렇게 앞에. 일단 인칭대명사를 먼저 바꿔줘야 돼. 인칭대명사. 인칭대명사라는 것은 나, 그 다음에 뭐 너, 그 다음에 뭐 우리, 뭐 그, 그녀, 뭐 이런 거 가리키는 말이잖아. 그죠? 자, 요 인칭대명사를 전달자에 맞춰서 바꿔서 바꾸는 거를 설명해 줄게요. 여기 아래다 이렇게 설명해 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인용 문장 안에서만 말하는 겁니다. 여기 안에서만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었던 문장 안에서만 얘기하는데, 자, 일단 I 있죠. I. I. I뿐만 아니라 뭐 me도 되겠고, 뭐 my도 되겠고, 뭐 mine도 되겠고, 즉 일인칭을 가리키는 인칭 대명사 있잖아. 얘는 뭘로 바꿔주냐? 주어에 대한 대명사로 바꿔주는 거야. 주절 주어의 대명사. 주어의 인칭 대명사로 바꿔주는 거야. 일인칭인 대명사는, 인칭 대명사는 주절 주어의 인칭 대명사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you 있죠. 그러면 당연히 your, 그 다음에 yours까지가 되겠죠. 어차피 목적격은 똑같으니까 그냥 you라고 쓸게요. 이게 뭔지 알지? You, your, you, yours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쓰는데 you가 지금 두 개 쓰기 귀찮아서 하나만 쓴 겁니다. 해나이 알았어요? 자, 얘는 지금 몇 인칭이냐면 이인칭이잖아요. 그죠? 이인칭인 대명사는 전달자, 듣는 사람이 있었죠. 아까 여기. 듣는 사람. 그 말을 듣는 사람. 혹은 얘를 전달자라고 부를 수 있지. 듣고 나서 전달을 하는 거니까 전달자의 인칭 대명사로 바꿔줍니다. 이해됐어요? 자, 지금 여기 샘플로 나와 있는, 예시로 나와 있는 문장에서는 아쉽게도 이 you가 없습니다. 그죠? you는 없는데 뭐는 있어? I는 있잖아요. 이렇게 I, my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했나요? 그러면 얘네 둘을 뭐로 바꾸라 그랬냐면 주어에 대한 인칭 대명사로 바꾸라 그랬죠. 주어 제이는 남자예요. 그죠? 그러니까 I를 뭐로? he로 바꾸고 my를 뭐로? his로 바꾸는 거야. 됐습니까? 네. 낯설죠, 그죠? 좀, 그지? 낯선데 한번 해보시게, 따라서 해보시게, 천천히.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동사와 부사도 시제에 맞춰서 바꾼다를 또 설명을 해볼게요. 동사와 부사도. 어떻게 시제에서 바꾸냐? 자, 잘 보세요. 어, 일단 인용문 안에 있는 경우를 말할게요. 인용문 안에 현재 시제 있죠, 그죠? 현재 시제. 현재 시제는 주절 동사 시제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과거 시제가 만약에 나온다. 현재랑 과거 두 가지만 나올 텐데 과거 시제가 나온다. 그럼 뭘로 바꾸냐? 주절 동사보다 이전 시제로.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과거 시제가 나왔다. 그럼 여기는 뭐로 나오냐? 과거 완료 시제로 써야 된다. 이렇게 되게. 한 시제 이전으로. 그래서 여기도 봐봐요. 이제 좀 지우고 볼게요. 잘 안 보이니까. 여기 won't 시제 보이죠, 그죠? 선생님, 이거는 미래죠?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근데 선생님, 미래는 선생님이 안 적어주셨는데요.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엄밀히 따라하면 얘는 미래의 의미가 있을 뿐이지 실제로는 will이라는 조동사 현재형을 쓰고 있는 거죠. 현재형을 쓰고 있는 거지, 그지? 해나야? 현재형인 거야. 자, 그래서 이 will을 여기 시제에 맞춰서 바꾸면은 다시 현재 시제는 뭐라 그랬냐? 주절 동사 시제로 그대로 바꾸래. 그럼 뭐야? 주절 동사 시제는 said니까 과거지, 그지? 과거면 과거 형태로만 쫙 바꿔주면 된다 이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조동사 들어갔으면은 다 그냥 과, 여기 주절 동사 시제로만 바꾸시면 돼. 여기가 현재면 그대로 현재 쓰시면 되고, 여기가 과거면은 조동사의 과거형을 써주시는 거고요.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아직 하나 남은 게 부사 얘기가 남았는데, 부사는 여기 보시면 돼요. 여기 아래 여기 플러스 여기 있죠? 플러스 아래 보시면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가 주로 바뀌어야 됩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예요. 혹은 여기 나와 있는 지시사 있죠, 그죠? this나 these는 각각 이런 식으로, 여기도 here도 뭐 there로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고 조금씩 바뀌는 게 달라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되냐? 사실 이 화법 전환이라는 요 문법이 막 수능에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 뭐 모의고사에도 잘 등장하지도 않고 학교 시험에도 잘 등장 안 해요. 다만 언제 잘 등장을 하냐면은 학교에서 교과서 문법이 딱 이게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를 서술형으로 많이 내십니다. 서술형으로 많이 내기 때문에 어, 지난번 살레시오 고등학교 이 학년 기말고사, 이 학기 기말고사에도 시험 범위가 요 화법 전환이 채택이 돼서 실제로 서술형 문제가 나오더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그때만 좀 바짝 공부를 해주면 되거든. 그러니 만약에 시험 범위로 화법 전환이 나온다는 얘기를 들으면 그때만 요 표현들을 조금 전날 좀 암기를 열심히 해가지고 기억하고 들어가시면 되고, 그럼 평상시에는 솔직히 이걸 외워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선생님, 문제는 어떻게 푸나요? 문제는 적어도 시간 표현과 here이랑 this나 this와 같이 뭔가를 가리키는 가리키는 거잖아. 여기, 이거, 이거, 저거 이런 식으로 가리키는 거잖아. 그지? 어? 이런 것들 표현들은 바꿔줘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고 보고 바꾸시면 돼. 알겠어? 단어 시험 먼저 보고 있어요.
어디 보는지 알아요, 근데? 몰라요. <laughs> 클래스 카드 켜보세요. 그래서 시간 표현을 바꿔주시는 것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지금 화법 전환 일단 평서문 이제 하나 한 거야. 평서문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의문문하고 명령문은 앞에 있었던 내용을 많이 사용할 거기 때문에 설명이 더 짧아질 겁니다. 봐보세요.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화법 전환을 할 수가 있어. 자, 이 말은 그대로 이 조라는 애가 한 거거든. 자, 그랬을 때 이 의문문을 이제 어떤 식으로 화법 전환을 해야 되냐. 근데 두 가지가 있어요. 의문문도. 의문사가 있는 경우랑 아래에 보는 것처럼 의문사가 지금 보면 여기는 없죠, 그죠? 의문사가 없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거예요. 자, 일단 의문사가 있는 경우는 의문사를 우선 남겨주시고요. 그죠? 의문사 남겨주세요. 그리고 전달동사가 보이죠, 그죠? 전달동사 said to를 asked로 바꿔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거. 알겠어요? 표시해놔. ask로만 바꾼다는 거. 아까 평서문은 tell이나 told로 바꾸는 거였죠, 그죠? 근데 여기는 asked. 왜냐하면 질문, 즉 물어보는 말이니까 질문하는 거야. 자, 그리고 뒤에 목적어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말은 여기 듣는 사람 있잖아. 전달자. 해나 여기 봐봐. 전달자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거야. 뭐 하튼 간에 근데 다 asked로 바꾸는 거야. 그리고 아까 말했던 대로 의문사는 그대로 써주고, 자, 뒤에 있는 요 문장들, 이제 요 문장들의 앞에서 평서문에서 적용했었던 것들이 나오시면 돼요. 자, 뭐냐? 뭐 시제랑 그 다음에 대명사, 인칭 대명사 바꾸는 얘기가 이제 여기서 또 나오는 거예요. 시제는 현재 시제라면은 주절 주제, 주절 시제를 따르시고, 과거 시제면은 주절보다 이전 시제를 쓰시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는 you가 나왔네, 그지? 아까 해나야, you는 무엇의 인칭 대명사로 바꾸라 그랬어? 거기 봐봐. 책에 내가 적어놨어. You는 무엇의 인칭 대명사로 바꾸라 그랬어? 음. You, your, yours 이렇게 설명했잖아. 뭐라고? 듣는 사람을 인칭 대명사로 바꾸면 된다 그랬어. 전달자를 인칭 대명사로 바꾸면 된다 그랬어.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you 대신에 지금 뭐가 나오는 거야? I가 나오는 거야. 이해되니? <laughs> 안 돼요. 어려워요. 그냥 이렇게만 매칭을 시켜놓자 이거야. I는 주어로, you는 듣는 사람으로요. 알았어요? 네.
그러면서 여기 need는 왜 여기가 과거형이 됐겠어? 어, 주절 시제가 현재고, 아, 주절 시제가 과거고, 전달하려는 문장의 시제는 현재였으니까 이 시제를 그대로 따라간다 이겁니다. 자, 그렇게만 바꿔주면은 이제 하나의 간접어법 문장이 만들어지죠. 이제 여기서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를 써야 되는 거 잘 한번 봐주세요. 알겠죠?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즉 보니까 아까 질문할 때도 다시 한번 느꼈지만은 대명사 바꾸는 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알겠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아래 내려가서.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가 있다 그랬죠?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는 보통 who나 what이 많이 그런다 그랬어. who나 what이 그러고 뒤에 바로 일반 동사를 쓰거나 그런 경우가 who와 what이 주어가 되는 경우가 있고 who가 누가로 해석이 되고요. what은 무엇, 이, 무엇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에는 의문사 다음에 동사를 쓰는 어순을 그대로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라고 해가지고 어줍지 않게 my science textbook이랑 took이랑 바꿔 쓰지 마라 이거야. 알았어요? 해석이 누가 내 과학책을, 교과서를 가져갔냐 이거잖아. 그죠? 그랬으니까 얘가 주어가 맞아. 즉 원래부터 이 의문문은 주어 동사로 쓰여 있는 거기 때문에 화법을 바꾸더라도 그대로 주어 동사 순서대로 써주시면 된다 이겁니다. 안 어렵죠? 그죠? 들어봤을 개념입니다. 자, 해나야, 질문해볼게. 여기 my 있지? 여기 왜 his로 바뀌었지 근데? 음. my는 몇 인칭이야? 일 인칭이었지, 그지? 일 인칭이지? 일 인칭인 인칭 대명사는 뭐로 바꾸라 그랬어? 주어의 인칭 대명사로 바꾸라 그랬어. 주어의 인칭 대명사. 그러다 보니까 브라이언은 남자잖아? 남자니까 여기 his가 나오는 거야. 조금씩 감이 옵니까? 계속 해볼게요. 자, 이 번에 보세요. 의문문 중에서 의문사가 없는 경우는 뭐만 신경 써주면 되냐? 뭐만? 의문사가 없기 때문에 if나 whether를 의문문 맨 앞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주는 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 자, do you like Greek food 해가지고 너 그리스 음식 좋아하냐라고 물어봤대. 그래서 자, said to를 asked로 바꾸시고요. 따옴표 지우면서 뭐 쉼표도 다 지우시고 그 다음에 접속사 if whether로 시작을 하셔야 돼. 그러면서 주어 동사 순서대로 써야 된다 그랬지, 그지? 자, you가 또 나왔어. 해나, you는 얘를 대신해서 쓰는 거야? 얘를 대신해서 쓰는 거야?
You는 주어를 대신하는 인칭대명사를 쓰겠어? 아니면은 듣는 사람을 대신하는 인칭대명사를 쓰겠어? 듣는 사람. 그러니까 you가 I로 바뀐 거야. 만약에 여기가 him이었다고 쳐봐. 이렇게도 쓸 수 있거든. 계속 지금 me만 나와서 그래. 여기가 him이었다고 쳐봐. 그럼 여기는 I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He. 그렇죠. 맞아요. 그겁니다. 알겠죠? He로 하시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튼 you를 he로 바꿨고요. 아, you를 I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시제가 현재 시제였지, 그지? 현재 시제는 뭐라 그랬냐면 여기 나와 있는 전달 동사의 시제랑 같이 쓰라 그랬어, 그죠? 그럼 여기 뭐가 나와야 돼? 과거형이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 거야. 이해돼요? 여기까지도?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은 의문문의 간접어법도 완성이 되겠고. 자, 마지막 명령문입니다. 자, 명령문은 어떻게 먼저 시작을 하냐? 자, 여기 봐봐. 전달 동사부터 역시나 손을 댈게. 전달 동사를 said to를 told로 쓰라 그랬는데 사실 told만 되는 게 아니야. 여기 나와 있잖아. 뭐 ask도 되고 order도 되고 advice도 되고. 이거는 뭐 조건에 만약에 advice가 있으면 advice를 쓰시면 되고 조건이 없다. 그럼 아무거나 쓰시면 되는 거야. 알았지? 동사를 구애받지 않아요. 자, 이렇게 쓰시고 나서 자, 쉼표 지우고 따옴표 지워볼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얘는 훨씬 더 간단해. 얘는 뭐만 하면 되냐? 무조건 이 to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할 거 아니야. 명령문은. 그지? 얘를 to부정사 형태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 그리고 전달, 이제 앞에서 얘기했었던 뭐 대명사와 그 다음에 아까 뭐 시간 표현들, 시간 부사들 표현들 있잖아. 그죠? 이런 것들만 좀 잘 바꿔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you가 나왔어. You는 듣는 사람이라고. 듣는 사람이니까 me로, 아, my로 바꿔줬어. 오케이? 이렇게만 바꿔주면은 됩니다. 만약에 혹시나 부정명령문이다. 이렇게 don't cheat라고 해가지고 뭐 시험에서 컨닝하지 마라. 뭐 이런 말이야. 그럼 얘는 to부정사로 바꾼다 그랬으니까 to부정사 앞에다가 not만 붙여주면 된다 이거죠. 이해됩니까? 네.